창세기 십사 장은 구약성경의 창세기 중 중요한 장입니다. 이 장은 아브라함 시대의 전쟁과 관련된 사건들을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근동 지역의 복잡한 정치적 상황과 아브라함의 믿음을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창세기 십사 장은 주로 멜기세덱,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롯과 아브라함의 관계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이스라엘 역사와 신앙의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사건들이 담겨 있어 기독교 신앙뿐만 아니라 역사학적 관점에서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 장의 이야기는 여러 왕들의 연합과 전쟁으로 시작합니다. 소돔 왕, 고모라 왕, 그리고 주변 도시의 왕들이 엘람 왕 그돌라오멜에게 반역합니다. 이에 그돌라오멜은 동맹국들을 이끌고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군대를 일으킵니다. 이 과정에서 소돔과 고모라가 약탈당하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 역시 포로로 잡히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브라함은 삼백십팔 명의 훈련된 군사를 이끌고 롯을 구출하기 위해 나섭니다. 그는 밤에 기습작전을 감행하여 그돌라오멜과 그의 동맹군을 격파하고 롯을 비롯한 포로들을 구출합니다. 이 사건은 아브라함의 용맹함과 그의 가족에 대한 헌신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을 만납니다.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가져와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바치며 그의 권위를 인정합니다. 이 만남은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고 멜기세덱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임을 암시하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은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상을 언급하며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합니다. 롯은 소돔에 머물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기회를 얻습니다. 이 사건은 의로운 자와 악한 자의 운명을 극명하게 대비시켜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창세기 십사 장은 전쟁, 구원, 헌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 등 다양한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장은 아브라함의 믿음과 용기를 보여주는 동시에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선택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창세기 십사 장은 성경 전체의 중요한 부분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이야기입니다.